안녕하세요. 다육앤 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키핑장이 항상 <laughs> 어두울 때 찍었어요. 요즘은 해가 조금 길어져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온도도 조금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 천장에 이불이 조금 늦게 내려옵니다. 오늘은 천장에 이불이 내려오기 전에 얼른 찍어봅니다. 맨날 깜깜한 때 찍으니까 요 색감이 제대로 안 나올 때가 많았었는데요. 아, 요거 대비철화가 요렇게 이제 풀려가지고 생얼이 하나씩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laughs> 이거 풀려가지고 나오는 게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수영을 조금 더 예쁘게 만들어 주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물이 고파서 요거 중간중간에 이렇게 있는데, 아무래도 여기 매니아님이 키우시던 거를 갖고 왔기 때문에 요게 이제 그분은 이제 저면을 해서 이렇게 이제 빵빵하게 많이 키웠는데, 저는 그분에 비해서는 물은 많이 주지는 않으니까 이렇게 조금 듬성듬성한 느낌이 있고요. 하엽 정리는 언제 해야 될까요? <laughs> 알고 있습니다. 여름처럼 색감이 예뻐졌어요. 군데군데 여름보다는 그래도 제가 이제 가져왔을 때보다는 생얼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아이 예쁜 모습을 먼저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다육이 방울토를 소개를 해 드릴 건데, 그래도 이렇게 이쁜 모습 색깔이 나왔을 때 한번 보여드리고 방울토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할게요. 매직잼 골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이제 노란색하고 빨간 색감이 나오니까 참 예쁘잖아요. 지금 요 아이들도 성장을 하면서 여기 가운데가 살짝 올라와져 있는데, 뭐 성장을 한 다음에 요 아이들도 이제 굳혀져야 되겠죠. 아이고, 요것도 한번 봐야 돼요. 이거는 얼른 갖다가 요거 이제 분갈이 해놓고 가야 되겠어요. 물도 고파서 그렇지만은 이제 살짝 요게 목대가 커지니까 늘어졌어요. 그래서 조금 깊게 심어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아이고 너무 안 이뻐요. 이렇게 늘어져서 너무 안 이뻐서 요거 분갈이 해놓고 가려고 합니다. 이것도 약간은 돌려줘야 되겠네요. 이쪽으로 살짝 그늘이 졌나 봐요. 요게 막아져서 살짝 그늘이 졌나 봐요. 이쪽 한쪽으로 모양이 틀어져 있어서 전체적으로 이쪽을 다 보고 있네요. 뒤쪽으로. 그래서 요 아이 틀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뭐 맘 같아서는 여기 딱 잘라주고 싶습니다. <laughs> 딱 잘라주고 싶은데 이것도 이렇게 처음부터 이 아이를 받쳐줬으면, 거치대로 받쳐줬으면 요거 빈 공간 없이 조금 더 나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그때 미처 생각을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늘어져 있어서 지금 많이 올리면은 여기가 이제 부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유, 이거를 참 잘라줄 수도 없고, 맘 같아서는 여기를 딱 잘랐으면, 딱 잘라서 여기가 또 자구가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그렇게 해서 이 아이를 한번 다시 키워봐야 되겠죠. 제 생각에는 여기를 잘라서 여기에서 아마 자르면은 목대에서 자구가 나올 것 같아요. 얘는 얘대로 이제 하나를 다시 키우고 요거 이렇게 해서 맞게 맞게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잘라야 될 것 같은 <laughs> 느낌이 듭니다. 해리 왓슨도 뭐 색감은 또 예쁘게 물이 들었네요. 요 아이도 분갈이 한번 하고 색감이 안 올라왔더니 색감이 올라와 있습니다. 요 아이들도 오늘은 또 물을 주고 가야 될 것 같아요. 3주 앞전주에 제가 부분적으로 너무 물고파 하는 아이만 물을 줬는데 백봉도 물고파 합니다. 그래서 요런 아이들 색감이 이제 조금 <laughs> 있는 아이들 얼른 한번 찍어보고 방울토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오늘도 뭐 오니까 뭐 특별한 이상은 없습니다. 모닝듀 같은 경우에도 요거 층수가 많이 생겨서 예쁘죠. 모닝듀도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요렇게 틀어졌네요. 앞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좋은데, 아이고 후레뉴도 뭐 이때만 이거 수입할 때만 해도 몸값이 거했었어요. 몸값이 거했는데 요즘은 워낙에 가격이 착해졌습니다. 요 아이들도 뭐 자구가 밑에서 많이 나오죠. 요 아이들도 라이트 플래시인가 요거 기거든요. 또 성장을 살짝 하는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요 아이들도 이제 나오죠. 이렇게 분지를 해서 아주 예쁩니다. 얼굴은 좀 작지만은 요 빨갛게 물들면 예쁘거든요. 레드 오렌지도 뭐 얼굴이 큰 아이들도 나오는데 이것도 살짝 자랐기 때문에 요것도 한 번쯤은 또 조금 깊게 다른 화분에 심어줘야 되겠죠. 예뻐요. 이렇게 살짝 좁은 화분에 심어주면 참 예쁠 것 같은데요. 요렇게 이것도 참 예쁘게 잘 크네요. 로제트가 이렇게 예뻐지네요. 오 세상에. 오, 요거는 없어지면서 생장점 없어지면서 자구가 나왔는데, 요거 레드 크라우스. 레드 크라우스가 요 아이들이 철화는 많이 나오는데 생얼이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 그 대신 생얼도 또 몸값이 엄청나게 비쌌는데 요즘 생얼은 많이 못 본 것 같고요. 요거 프릴 수연도 예전에 그때는 몰랐을 때 요 노란 색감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아이가 지금 생각하면 계절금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이제 그 정보가 없어 가지고 몰랐는데 노랗게 빨갛게 물들어서 아, 그 모습이 안 나오나 했더니 지금 생각하면 그거에 <laughs> 계절금이었어. 계절금. 아, 그때는 정보가 없어 가지고 몰랐었죠. 또 안쪽에서 자구 이렇게 잎장 나오는 거 보세요. 너무너무 귀엽죠. 아줄라타도 뭐 한 번쯤 키우시면 요것도 자구들을 많이 나와서 수형을 참 예쁘게 만들어 주고요. 요 아이도 요즘 라피네 로즈도 많이 나오죠. 요것도 잎장을 조금 자구를 좀 떼어내고 분갈이를 해준 상태라 얼굴은 조금씩은 더 크게 되어질 수 있어요. 아유, 염자금 좀 보세요. 색감이 아주 노랗게 되어져 있고요. 이것도 좀 진한가요? 샤넬도 좀 진했을까요? 샤넬 그 초록색이 없어졌어요. <laughs> 초록색. 저 초록색을 좋아하는데 초록색이 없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리치가 햇빛이 너무 강해서 이렇게 색감이 조금 바뀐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방울토를 소개를 해 드릴게요. 방울토는 언제나 소개를 해 드립니다. 이건 이제 방울토 소개를 해 드리고 요 아이들 이제 분갈이를 해놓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방울토는 다육이가 건강해지는 배양토입니다. 이거는 다육이가 방울방울 채널에 가시면은 방울토 실방을 할 때 구입을 하시면 10% 할인을 받습니다. 10% 받으시면 그래도 꽤 크죠. 20kg는 5만원 하니까 10kg 10% 받으시고 그 다음에 택배비도 무료로 받으시면 훨씬 착한 가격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10kg 우선 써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10kg 25,000원 거기서 10% 받으시면 되고요. 택배비는 또 별도로 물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요 방울토 다육이가 건강해지는 방울토인데 우리가 이제 요거 다시 분갈이를 하려고 보면은 아주 뿌리가 튼튼하게 잘 내려와져 있거든요. 실뿌리도 많이 내리기 때문에 여기 이제 건강해진다는 다육이입니다. 뿌리가 아무래도 뭐 실뿌리도 많이 내리고 뿌리가 많으면 건강해질 것 같고, 초보자들이 사용을 했을 때 요 아이들 뿌리 내리기는 훨씬 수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뭐 수관이나 무름을 조금, 수관이 튼튼해지기 때문에 무름이나 요 방지를 조금 해준다고 합니다. 물참이나 무름을 좀 방지를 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요거 이제 분갈이를 안 하진 상태가 백장미 군생이 있습니다. 군생. 전에는 깜깜해서 잘 안 보였어요. 이거는 이제 노라. 어머, 색감이 그래도 조금 바뀌었어요. 아이스 뷰티도 뭐 가격이 많이 착해졌습니다. 아이스 뷰티도 묵둥이, 이건 이제 모아서 심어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이렇게, 아이고, 이게 화이트, 이게 화이트 뭐죠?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이게 화이트 뭔데 <laughs> 들어가 버렸어요. 아이고, 이름표가 저리 들어가져 있습니다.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아, 화이트 뭔데 이렇게 있고요. 오늘은 또 분갈이 요거 밀려져 있는 아이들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고스티가 많이 색감이 올라왔는데요. 오, 많이 올라왔어요. 실제로 보면은 많이 올라왔네요. 그리고 요게 붉은 악마도 여기 색감이 조금 진해진 느낌을 받을 수가 있네요. 그리고 요거 이제 요런 아이들도 다 다육 아지트에서 선물을 준 거고, 요거 이제 <laughs> 아이고, 내가 너무너무 귀엽다고 하니까 여기도 다육이를 부탁해 사장님이 주셨어요. 저도 다둥이를 가지고 있으니까 다둥이를 한번 뿌려줘 봐야 되겠어요. 요거는 연이금이고 이거는 에들린도 몸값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 아이들이 얼굴이 크면은 너무너무 예뻐요. 예쁘더라고요. 아, 요 철화 좀 보세요. 먼디 철화 색감이 여러 가지가 나오니까 예쁘죠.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아, 이거 레드벨벳도 물 들어갔네요. 제 거도. 이거 이제 다시 분갈이를 하면서 다 외두로 분리가 되어진 아이거든요. 분리가 되어서 이렇게 심어 놨는데 그래도 요 아이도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젤리피치. 아, 젤리피치가 이렇게 컸네요. 몇 년 됐거든요. 아, 500원 동전만 했어요. 젤리피치가 이렇게 컸네요. 500원 동전만 한 게 2만원, 2만원씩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2만원 주고 구입을 했었는데, 많이 컸네요. 많이 컸어. 이것도 몬스터 유니콘이네요. 몬스터가 아니라 유니콘. 유니콘도 자구 얻어다가 이렇게 자구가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몽슈슈도 굳혀져서 이 아이들 이렇게 통통해지면 색감 물들으면 참 예쁘거든요. 몽슈슈. 요즘 뭐 군생으로도 많이 나오죠. 몽슈슈도 있고, 이거 핑크크루, 뭐 요즘 <laughs> 핑크크루 쪼아내에서 엄청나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저도 이거 몇 년 키웠어요. 베란다에서부터 키우고 가져온 아이인데 뭐 잘 크고 있네요. 여름에 조금 더 예뻐요. 지금 살짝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성장하고 묵어져서 뭐 색감이 이런 색감도 나옵니다. 레드탄도 뭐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리죠. 묵둥이에요. 레드탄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예뻐요. 주황색이 안 들어왔어도 예뻐요. 이거 색감하고 조금 비슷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뿌띠꼬송, 어머, 뿌띠꼬송이 그 뿌띠꼬송의 그 맛이 없어졌어요. 넓적하니 동글동글한 아이인데 뿌띠꼬송의 그 느낌이 없어진 아이. 피치엔젤, 뿌띠꼬송하고 피치엔젤, 피치엔젤? 이게 꼭 피치엔젤이 아니라 이거 뿌띠꼬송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이름이 바뀌었나? 이렇게 이게 피치엔젤? 좀 이름이 바뀐 것 같은 느낌도 살짝 오는데요. 뿌띠꼬송? 뿌띠꼬송이 얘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바뀌어진 것 같은 느낌도 살짝 옵니다. 요거는 기비, 요거 이제 뿌리 다 내린 것 같아요. 여름에 뿌리 한번 커팅을 한 아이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키핑장에서 다 유기 방울토 소개를 해드리면서 이렇게 또 환할 때 이렇게 쭉 한번 봤고요. 저는 꽃대는 요거밖에는 안 나와져 있네요. 꽃대가. 다른 분들 창 보면은 꽃대가 많이 나와 있던데 제 거는 여기가 꽃대가 그렇게 많이 나와져 있지는 않고 요거가 요 정도가 <laughs> 전부네요. <laughs> 꽃대가 많이 안 나와야 되는데 꽃대를 또 이렇게 많이 나와주는 분들은 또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요 정도 나와져 있어요. 그래서 저는 꽃대는 그러면 여기가 그렇게 많이 덥지는 않았다는 얘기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은 키핑장에서 분갈이 하기 전에 방울토 소개를 해드리면서 요 아이들 또 한 번씩 둘러보고 제가 분갈이는 <laughs> 카메라 없이 또 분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 이제 돌아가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